미국 내 인터넷 트래픽의 삼분의 일을 사용하고 있다는 씨엔엔의 보도가 있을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넷플릭스는 방송산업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평소 티비를 보지 않던 젊은 층에게도 흥행하고 있어 사실상 이십일 세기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시장의 판도를 뒤집어 놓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해외에서는 특정 컨텐츠가 넷플릭스에 있냐 없냐가 컨텐츠를 시청하는 기준이 되기도 하죠. 그런 넷플릭스에서 단 한 번 섭외를 위해 몇 년을 따라다닌 한국인이 있다는데요. 세계에서 가장 고귀한 음식을 만들고 있다. 넷플릭스의 오리지널 시리즈 셰프 테이블에 출연한 이후 세계적인 명성까지 얻게 된 정관스님. 스님의 요리는 물론 손끝이 닿는 음식 재료마다 전 세계가 주목할 정도입니다. 지난 삼월 아시아 오십 베스트 레스토랑 이천이십이 주최 측은 한국 사찰 음식의 대가 정관스님을 올해의 공로상 수상자로 발표했습니다. 정관스님은 사찰 요리라는 원칙 안에서 창의성, 기술력, 제철 식재료에 대한 깊은 통찰력으로 아시아 대륙과 그 너머 사람들이 존경하는 독특한 스타일을 개발했다며 이번 공로상을 통해 풍미와 혁신적인 요리에 대한 스님의 깊은 열정과 업계에서의 전설적인 위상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는 게 주최 측의 설명입니다. 미국 뉴욕타임스는 정관스님 철학적 요리사라는 기사에서 사찰음식은 천칠백 년 동안 이어져온 한국의 전통 채식이라고 설명하며 사찰음식의 대가 정관스님에 대해 찬사를 쏟아냈습니다. 전남 장성군 백양사 천진암 주지인 정관스님은 십칠 세에 출가해 오십여 년간 사찰음식에 몰두했습니다. 식당에서 일해본 적도 식당을 운영한 적도 없지만 내로라하는 셰프들이 줄지어 찾는 스승입니다. 음식도 음식이지만 요리에 대한 철학이 그 어떤 요리사들과도 차원이 다르다고 알려집니다. 한국 문화의 절제미와 단아함의 극치를 음식으로 그대로 전달한다는 평을 받고 있는데요. 정관 스님은 사찰의 사람들을 먹이기 위해 정성을 다해 음식을 만들었고 허기진 방문객을 대접할 뿐 자신의 음식을 돈 받고 팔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스님이 만든 음식에 대한 경이로움은 입소문을 타고 전국으로 퍼졌고 이내 국경을 넘어 전 세계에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소문을 듣고 정관 스님의 음식을 맛보기 위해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은 살면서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한식의 다채롭고도 절제된 맛에 그대로 빠져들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산속에서만 음식을 만들고 이 땅에서 나는 식재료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감사를 전하는 정관 스님의 명성은 점차 드높아지게 되었습니다. 이에 전 세계 많은 다큐 제작자들이 정관 스님의 음식을 촬영하고자 했고 스님에게 촬영을 제의했지만 늘 정중한 거절 의사를 밝혔습니다. 스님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실력에 대해 무척이나 겸손한 마음을 갖고 있었고 저는 수행자이지 셰프가 아닙니다라는 말하며 자신의 음식 철학을 나타내기도 했는데요. 그랬던 정관 스님이 결국 이천십칠 년 넷플릭스 셰프의 테이블 시즌 쓰리에 출연해 전 세계에 한국의 사찰 음식을 알리게 되는 한 가지 계기가 있었습니다. 수많은 다큐 제작을 거절했지만 예의를 갖추고 진심을 다해 정관 스님을 만나러 온 에릭 리퍼트 셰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프랑스 유명 요리사 에릭 리퍼트 또한 정관 스님의 음식에 대한 명성을 듣게 되는데요.
에릭 리퍼트 셰프는 십칠 세에 요리를 시작해 이십구 세라는 젊은 나이에 미국 최고의 레스토랑의 총책임자가 되어 뉴욕타임스의 별 네 개라는 기록적인 리뷰를 이어가고 있는 스타 셰프입니다. 그는 헐리우드 스타 못지않은 인기로 많은 뉴요커에게 주목받고 있죠. 이미 여러 매체에서 뉴욕 최고의 요리, 올해의 레스토랑, 뉴욕 최고의 셰프 등 많은 상을 받으며 그의 실력을 인증받았습니다. 그는 세계 각국의 요리를 소개하는 티비 프로그램의 촬영을 맡았을 때 정관 스님을 만나기 위해 한국을 추천했고, 한국에 도착한 그는 가장 먼저 천진암을 찾았습니다. 정관 스님은 그에게도 어디서 나고 어떻게 내게 왔는지 식재료의 여정을 알아야 제대로 음식을 만들 수 있어요. 식재료를 알아가는 건 나를 알아가는 과정과 같죠. 그래서 음식을 만드는 건 수행입니다. 리퍼트 셰프는 천진암에 삼 일 동안 머물며 진짜 장맛을 알게 되었고, 엿기름으로 조청을 직접 만들며 제대로 된 한국 음식을 배웠습니다. 한국의 산에서 자란 채소를 먹고 한국에 제대로 감동하고 돌아간 그는 정관 스님의 음식 재료에 대한 존중과 어머니 같은 원초적인 전통을 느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만남에서 크게 감동한 리퍼트는 정관 스님을 뉴욕으로 초청하게 됩니다. 영국 매체 인디펜던트는 정관의 요리에 압도된 에릭은 친구들에게 정관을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안달이 났다라고 표현할 만큼 정관 스님의 한식은 극적인 감동을 전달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초대받아간 뉴욕에서 정관 스님은 미국인을 위한 특별한 음식이 아닌 천진암에서와 똑같은 소박한 채식 밥상을 차렸다고 합니다. 리퍼트 셰프의 식당에 초대된 뉴욕타임스 기자는 정관 스님의 음식을 먹자마자 한국에 가야겠다고 결심하게 됩니다. 그는 이천십오 년 천진암에 사박 오일 머물며 정관 스님의 음식을 먹고 돌아가 기사를 썼습니다. 기사에서 그는 세계에서 가장 진귀한 요리를 먹으려면 뉴욕이 아니라 천진암으로 가라고 극찬했습니다. 이렇게 뉴욕 전체에서 정관 스님이 화제가 되자 넷플릭스에서는 스님을 찾아와 자신들이 기획한 다큐멘터리인 셰프의 테이블에 출연해달라는 요청을 보내게 됩니다. 셰프의 테이블은 단순히 음식만을 다루는 것이 아닌 세계 최정상 셰프들의 삶과 철학, 완벽함을 추구하는 탐구 정신을 담은 넷플릭스 오리지널 다큐 시리즈로 미국 방송계 최대의 행사인 에미상 후보에까지 오를 만큼 유명한 프로그램인데요. 전 세계 유명 셰프들 중에서도 그 실력이 검증된 최고의 셰프만을 초청하기에 아무리 인기 있는 미슐랭 스타 셰프라 할지라도 출연 자격을 얻지 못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즉 셰프의 테이블에 출연하는 것 자체로도 최고의 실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정관 스님은 이 제안을 거절합니다. 스님은 넷플릭스가 뭔지도 모르겠고 나는 셰프도 아닌데 셰프의 테이블을 딱히 찍을 이유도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넷플릭스는 끊임없는 설득과 부탁을 했습니다. 거듭된 출연 요청이 왔지만 거듭 거절이 이어지던 중에 우리나라의 자연을 알릴 수 있고 우리나라 사찰의 문화를 알릴 수 있다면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정관 스님은 한국의 음식과 자연을 세계에 알리고자 하는 마음 하나로 한국산이 가장 예쁜 오월에 내가 원하는 대로 찍자는 조건으로 출연을 허락하게 됩니다.
사찰에 묵으며 촬영하는 외국 스태프들에게 정관 스님은 보통 때와 마찬가지로 아침엔 흰쌀죽에 장아찌 하나를 반찬으로 줬는데 그들은 감동하며 너무 맛있게 먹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진행된 촬영은 잔잔하고 소박한 깊은 산속의 삶을 그대로 담아낼 수 있었고 이후 방영된 셰프의 테이블 정관 스님 편은 전세계 시청자들에게 엄청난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해당 다큐에 담긴 내장산과 천진암의 풍경은 눈이 부시도록 아름다웠고 정관 스님이 내놓은 소박한 음식은 단순한 요리가 아니라 우리나라의 자연을 그대로 옮겨놓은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정관 스님의 가르침을 받고자 하는 해외 셰프들이 매년 수천 명에 이르는데요. 정관 스님은 무엇보다도 자연과 함께하는 삶을 중요하게 여기기에 찾아온 이들이 누구든 간에 잡초 뽑기와 밭일, 설거지까지 시킨다고 합니다. 아무리 먼 타지에서 찾아온 유명인이라 해도 한국 땅을 밟은 이상 자신의 법도에 따라 경건한 마음으로 모든 과정에 하나하나 진심을 담길 바란 것이죠. 이러한 정관 스님의 뜻을 알기에 아무리 많은 직원들을 거느린 스타 셰프라 할지라도 스님의 지시를 순순히 따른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해외에서 한국의 사찰 음식에 그토록 관심을 갖는 이유라고 하는데요. 바로 한국 음식에는 스토리텔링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 땅에서만 자란 귀한 재료를 소중하게 여기며 좋은 기운을 불어넣는 것이 음식의 맛을 만들어내고 음식을 먹기 위해 노동이라는 수고를 거쳐야 하는 것, 해외에서는 이것에 매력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단정하고 간소한 삶에서 비롯된 우리의 전통 음식을 세계에 알리고 있는 정관 스님에게 존경을 보내며 오늘 준비한 소식 마치겠습니다. 이상 꿀튜브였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